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를 드리겠고요. 우선 아이씨티와 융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사물인터넷, 어, 그리고 빅데이터, 이렇게 ICT 기술의 진화는 융합이라는 개념에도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요. 어, 사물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이전의 융합이 ICT 산업 내 융합, 방송과 통신의 융합, 그리고 유, 유선과 무선의 융합, 이렇게 ICT 산업 내의 융합을 의미했었다면, 어, 그 이후에는 어, 아이씨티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모든 산업이 흡수되는 ICT 기반으로 본격적인 산업 융합이 시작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모든 제품들이 아이씨티화되고 인터넷 플랫폼을 통해서 모든 서비스들이 제공이 되면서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트워크에서 연결된 기기에서 발생하는 과거와는 양과 질적인 차원, 관점에서 어, 차별화된 데이터, 그리고 우리가 플랫폼을 이용하면서 발생하는 데이터, 그리고 우리 상황에 있는 데이터 등 어, 소위 빅데이터라고 불리는 것들이 어, 발생하고 있고요. 이러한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인간의 개입 없이 어, 그 합리적인 분석과 어, 예측을 가능하게 하는 인공지능과 같은 ICT 기술의 중요성이 더욱 증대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씨티의 영향력 증대는 다음과 같은 그림에서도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까 오전에도 잠시 말씀을 해- 하셨지만 기업 가치의 변화를 살펴보면 왼쪽 그림인데요. 어, 이천십일 년 이전에는 그 기업 가치 상위 오 위를 차지하는 기업들 중에 테크 기업들이 한 개씩만 포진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초록색이 테크 기업을 의미하는 그림인데요. 이천십육 년 현재에는 상위 다섯 개 기업을 모두 테크 기업, ICT 기업이 차지하는 어, 이러한 변화를 보실 수 있겠고요. 오른 왼쪽 그림에서는 ICT 기업이 어떻게 시장을 바꾸고 있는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택시 서비스를 위협하고 있는 우버, 그리고 기존 전통 호텔의 시장 가치를 추월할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에어비앤비, 그리고 뭐 오프라인 비디오 상점뿐만이 아니라 전통적인 방송 서비스까지 위협하는 넷플릭스 같이 기존 산업에서의 혁신을 통해서 시장 구도를 바꾸고 있는 기업들이 바로 ICT 경쟁력을 갖춘 이러한 기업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CT 어, 융합의 중요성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ICT 융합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전통 산업의 혁신 촉진 그리고 신규 시장을 창출한다는 측면에서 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의료나 금융과 같은 서비스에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임상 의사결정 시스템 그리고 로보 어드바이저 그리고 어, 인터넷 병원과 같은 인터넷 병원이나 인터넷 은행과 같이 인터넷 기반으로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고요. 제조업에서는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서 생산 비용 절감이라던가 생산 공정의 최적화가 일어나고 있고 제조업의 서비스화를 통해서 수익 구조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차 산업으로서 우리가 혁신이나 아이씨티와는 관계가 없다고 여겨졌던 농업에서도 빅데이터 분석이나 스마트 농기계를 통해서 기존 농업의 한계로 여겨졌던 재해나 날씨 그리고 인력 부족과 같은 한계들이 어, 극복해, 극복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터넷 기반 서비스로 확대가 됨에 따라서 서비스의 접근성이 확대되고 있고요. 다양한 서비스들이 나타남에 따라서 소비자의 선택권이 강화되고 있고, 어, 맞춤형 서비스, 그리고 맞춤형 서비스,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서 서비스의 질 자체가 제고되고 있고, 어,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거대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좁은 내수 시장의 한계를 극복하게 되는, 이렇게 전통적인 한계의 극복이 가능해지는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ICT 산업이 경제 성장 그리고 소비자의 후생 증대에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ICT 융합이라는 것이 너무 많은 분야에 걸쳐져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주요 경계를 붕괴하는 세 가지 분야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경계를 붕괴하는 오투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붕괴하는 브이알, 에이알, 그리고 세 번째는 제조와 서비스의 경계를 붕괴하는 스마트카를 중심으로, 이렇게 세 분야를 중심으로 융합산업이 당면한 현황과 그리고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이 세 분야는 저희가 그 브이씨의 투자 대상 그리고 투자액을 어, 분석한 결과 그 중요성, 산업적인 중요성 측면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첫 번째 말씀드릴 경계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계인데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오투오라는 것이 online to offline의 약어인데요. 오프라인의 서비스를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제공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의미합니다. 어, 뭐 아마존 고 같은 새로운 서비스들이 나타나면서 오프라인 비즈니스를 위해서 온라인을 활용하는 오포오라는 개념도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오투오라는 개념이 사실 우리나라와 중국에서만 <clears throat> 흔히 많이 사, 사용되고 있고, 그 외 국가에서는 on-demand 경제 그리고 뭐 공유 경제와 같은 용어들이 보다 많이 통용되고 있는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잠깐 특징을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오투오 서비스는 인터넷 플랫폼 기반으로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양면 시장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기존 온라인 서비스와 달리 어, 서비스 제공자와 그리고 이용자가 서로를 평, 평가하는 양방향 평판 시스템으로 정보의 비대칭을 최소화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또 거래 대상 재화의 범위가 무한정으로 확대되고 있고, 어, 오프라인 서비스를 온라인 플랫폼에 얹는 것이기 때문에 오프라인 서비스 자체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이런 특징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투오가 소위 뜨게 된 배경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스마트폰의 보급이 확대되고 사물 인터넷 그리고 비콘 같이 어, ICT 기술이 발전하면서 온라인의 가격 경쟁력이라는 장점과 직접 체험이라는 오프라인의 장점의 결합이 가능해지면서 부상하기 시작했는데요. 잘 아시는 우버나 에어비앤비 같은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뜨기 시작하면서 어, 이 분야에 대한 투자가 급증하고 있는 것도 부상 배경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Uberization이라는 단어에서 볼 수 있듯이 모든 서비스들이 우버화되는 우버 유사 비즈니스 모델이 다양한 영역에서 등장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오투오에 대한 투자는 어, 급성장하고 있지만 최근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투자가 주요 상위 세 기업 정도에 집중되어 있다는 어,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우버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망하는 기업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시장에서는 위기감이 형성되고 있는 것도 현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업 동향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어, 오프라인 기업은 온라인으로 진출하고 있고요. 온라인 기업은 오프라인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아마존과 월마트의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서점 아마존 북스, 그리고 계산대 없는 매장인 아마존 고, 그리고 온라인으로 신선식품을 배달하면 직접 차에 실어주는 아마존 프레시 픽업이라는 오프라인 서비스를 어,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얼마 전 그 미국 전역에 체인점을 보유하고 있는 홀푸드라는 어, 유통 체인을 인수하는 것처럼 공격적으로 오프라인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고요. 월마트 같은 경우는 이에 대응해서 어, 보시는 것 같이 온라인 쇼핑몰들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프라인과 온라인 기업 간의 전면적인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뭐 네이버나 뭐 카카오 이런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은 자사의 이용자 기반을 바탕으로 오투오, 그러니까 자사의 플랫폼에 오투오 서비스를 얹는 방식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어, 오투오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급성장을 보이고 있는 중국의 비에이티, 어, 인터넷 대기업인 비에이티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오투오 관련 서비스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자사의 서비스 간 인수합병을 통해서 어, 시장을 독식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투오 스타트업은 서비스 분야를 확대하고 글로벌로 그 시장 영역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우버는 차량 호출에서 시작했지만 뭐 식품 배달이라던가 택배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고 현재 팔십이 개국 육백육십이 개 도시에서 우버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굉장히 공격적으로 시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경계는 가상과 현실의 경계입니다. 일단 브이알은 그 완전히 만들어진 세상에, 그러니까 현실과 단절된 세상에 참여자가 몰입하는 환경을 의미하는 반면에 에이알은 현실 공간에 정보를 얻는, 정보를 얻는다는 점에서 어, 가상현실과 차이가 있겠고요. 브이알과 에이알을 확실히 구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가상과 현실의 연속성상에 있는 것들을 통칭해서 엠알, mixed realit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브이알, 에이알은 제가 어렸을 때도 있었던 기술이고 이전에도 있었던 기술이지만 지금 재조명되고 있는 이유는 브이알을 정말 실감나게 구현할 수 있는 어, ICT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이고요.
또 스마트폰 시장이 포화되면서 어디 새로운 먹거리가 없나를 이렇게 찾고 있는 어, 신규 수익 창출원에 대한 수요가 증대하고 있는 것도 브이알, 에이알의 부상 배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이알, 에이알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어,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 분야에 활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활용이 됨으로써 어, 현실 경험의 가치를 넘어서는 것, 그리고 현실 그 이상의 경험, 경험 가치를 제공하면서 이용자의 경험을 극대화한다는 측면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요. 또 그 현실에서는 가능할 수 없는 것들을 어, 시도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선도 ICT 기업들은 공격적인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어, 그 기업의 브이알, 에이알의 주요 기업들에 대한 인수합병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고 어, 이렇게 선도 ICT 기업들이 이 분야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함에 따라서 브이알, 에이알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이알 에이치엠디 개발 기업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자사의 단말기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어, 서드 파티 콘텐츠 개발에 독려하고 플랫폼 사업자들과 협력하고 어, 이렇게 생태계 조성을 위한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에이알 같은 경우에는 구글은 스마트폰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플랫폼을 개방하고 엠에스도 비슷한 전략을 보이고 있고 어, 삼성이랑 구글은 모바일 에이알을 중심으로 생태계를 구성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퀄컴, 뭐 인텔과 같은 기업들은 뭐 배터리라든지 컴퓨팅 프로세서라든지 이런 그 브이알, 에이알의 기반 기술이 되는 어, 기반 기술을 진화된 기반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경계는 제조와 서비스의 경계입니다. 스마트카는 잘 아시는 것처럼 네트워크에 연결되어서 안전과 편의 기능이 향상된 미래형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동차 자체가 하나의 connected device로 진화하면서 어, 이 자동차 운전자의 정보, 그리고 자동차의 정보, 그리고 자동차 환경에 대한 정보까지 어, 제공이 되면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서비스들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스마트폰으로 진화한 자동차들이 제조와 서비스의 융합을 촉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카의 부상 배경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글로벌하게 환경 및 안전 규제가 강화되면서 전장 기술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고요. 이 때문에 자동차의 소프트웨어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마트폰에 익숙해진 소비자들이 자동차를 선택할 때 ICT 기술의 중요성을 주목하기 시작했 한 것처럼 소비자의 선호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도 중요 부상 배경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구글과 우버 같은 이런 ICT 기업이 어, 차량 관련 시장에 진입을 하면서 혁신에 대한 필요성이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다는 것도 부상 배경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 동향을 살펴보면 일단 완성차 업체들은 ICT 기업과 협력할 수밖에 없고요. ICT 기업과 협력 및 경쟁하면서 자사의 시장 우위를 점유하기, 유지하기 위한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뭐 차량 플랫폼이 중요성이 증대하면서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같은 ICT 기업의 플랫폼을 활용한 connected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엠에스 코타나나 아마존 알렉사, 애플 시리와 같이 ICT 기업의 어, 인공지능 기반 음성 서비스를 어, 컨트롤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협력을 함과 동시에 현대자동차나 비엠더블유처럼 독자적으로 플랫폼을 개발함으로써 ICT 기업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노력들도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차량 공유 서비스들이 굉장히 뜨기 시작하면서 차량 공유 서비스에 직접 투자하는 것과 동시에 자사의 차량 공유 서비스들을 개발하는 어, 이렇게 본격적으로 서비스화를 진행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또 자율주행차 자동차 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기술 개발 및 투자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ICT 기업들은 어, 자동차라는 것이 어쩔 수 없이 안전이라는 것이 이슈가 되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협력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고요. 어, 자율주행차 기술을 선도, 어, ICT 기업들이 선도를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모든 분야에서 오에스 플랫폼 그리고 플랫폼의 중요성이 증가하면서 어, 스마트폰 시장에서 구글과 애플이 생태계 구축, 자사 중심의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이러한 시도들이 스마트카뿐만이 아니라 의료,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스마트카 스타트업들은 재밌는 서비스들이 많은데요. 어, 일단 그 자동차, 도로에서 운전하고 있는 자동차의 위험에 대한 정보, 어, 그리고 주변에 교통사고가 많이 나는지 안 나는지 이러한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에이아이 블랙박스, 넥사 같은 에이아이 블랙박스 서비스도 있고요. on-demand 서비스 형태로 차량 정비라던가 주차, 주유 같은 모든 차량 관련 서비스들이 on-demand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자율주행을 직접 기술을 개발하는 이런 스타트업들까지 다양한 서비스들이 스타트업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면 과제 및 시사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융합 분야마다 당면 과제는 굉장히 상이한 이슈를 가지고 있을 텐데 어, 오늘은 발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뭉뚱그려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규제입니다. 그래서 그 경계를 파괴하는 그런 흐름을 저해하는 가장 큰 저해 요인은 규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규제가 이번에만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과거에부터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문제점으로 제기되어 왔지만 여전히 문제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주목해야 될 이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우리나라 규제 시스템이 어, 원칙 금지 예외 허용의 포지티브 규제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혁신적인 서비스, 제도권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서비스는 시장에 자유롭게 출시를 할 수가 없고요. 또 온라인이라는 이런 패러다임 변화에 부합하지 않는 오프라인 중심의 규제 체계 때문에 어, 혁신적인 서비스의 시장 출시나 비즈니스 모델의 제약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중고차 경매 서비스인 헤이딜러나 그리고 콜버스랩, 차량 그 버스 공유 서비스인 콜버스랩 같은 경우가 오프라인 중심 규제로 인해서 시장 출시가 저해되거나 비즈니스 모델이 변화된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는 제도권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서비스였기 때문에 제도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운행이 불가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시스템이 혁신적인 서비스의 시장 출시가 자유롭게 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원칙 허용, 예외 금지의 네거티브 규제 방식으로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에는 오전에서도 말씀을 하셨고 모두가 동의하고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어, 현실적으로 우리의 규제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네거티브 규제로 빠르게 전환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일이 소요될 뿐만이 아니라 안전에 대한 고려도 있어야 되고 이해관계자 간 사회적 합의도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네거티브 규제로의 전환을 물론 추진해야겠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융합 신산업에 대한 뭐 이러한 그 네거티브, 그러니까 포지티브 규제 시스템을 보완하기 위한 임시허가 그리고 어, 뭐 금융 샌드박스 같은 대안적인 제도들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중단기적으로는 이러한 대안적인 시스템을 보완하고 개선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융합신산업의 경우에는 다양한 규제의 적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개별 기업들 그리고 특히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상품을 출시하기 전에 내가 어떤 규제의 적용을 받을지에 대한 규제 검색 비용이 굉장히 시장 진입 비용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규제 검색 비용을 감소를 지원하고 그 상품을 출시하기 이전에 어, 내가 어떤 규제를, 어떤 영역의 규제를 받게 될지, 규제 공백이 있는지, 있으면 신속 처리나 임시허가 등의 제도로 유입될 수 있게 하는 이러한 규제, 신산업 규제를 지원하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도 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규제가 기득권자를 보호하는 도구가 아니라 혁신을 촉진하는 역할로 작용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하려는 어, 규제 담당자의 적극적인 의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생태계 구축 이슈인데요. 브이알 같은 경우에는 디바이스를 구입하거나 고사양의 피씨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디바이스 가격이라는 것이 생태계 구축에 있어서 장애 요인으로 지적이 되고 있고요.
또 브이알, 에이알에 특화된 킬러 콘텐츠가 없다는 점도 어, 장애 요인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쓰리디 티비 때랑 똑같은 현상인데요. 콘텐츠가 먼저냐 디바이스가 먼저냐는 사실 어떤 게 먼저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어, 브이알, 에이알에서 콘텐츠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 경쟁력을 갖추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원천 콘텐츠의 가치에 주목하는 것이 무조-, 무엇보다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되게, 되게 귀여운 피카츄가 있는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켓몬고의 게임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포켓몬고 헤비 유저인데 제가 게임을 이용하는 이유는 에이알 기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포켓몬고라는 컨텐츠에 에이알을 입혀서 어, 제 경험을 증대시키는 것을 포켓몬고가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켓몬고가 아니, 아니라 다른 컨텐츠였으면 아마 지금처럼 성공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원천 컨텐츠의 가치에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와 함께 브이알, 에이알에 어울리는 제작 방법 그리고 컨텐츠 문법에 대한 연구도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투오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해관계자 간 갈등 심화로 상생의 생태계 구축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갈등이 나타나고 있는 이유는 신규 사업자의 등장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한다기보다는 자기들의 시장을 잠식한다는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 대리운전 서비스가 나타났을 때 보시는 것처럼 어, 대리운전 업체에서 데모를 하기로 했었고요. 우버의 등장으로 인해서 globally 우버에 반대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뭐 정부의 역할이 새로운 시대에서는 계속 감소할 것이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 갈등 조정자로서의 정부의 역할의 중요성은 더욱더 증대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역기능인데요. 오투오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 온라인 서비스는 인터넷에서 끝나는 서비스지만 오투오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에서 내가 서비스 사업자들을 직접 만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오투오 서비스와 관련된 성폭행, 강도, 살인과 같은 여러 가지 사회 이슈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비스 대상 자체의 안전 그리고 품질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고요. 물론 뭐 플랫폼 기업들이 어, 뭐 보험에 가입한다든지 아니면 서비스 제공자의 신원을 체크한다든지 평판 시스템을 돌린다든지 이렇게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고 기존의 소비자들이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것들로 충분한지 이용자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요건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어, 준수 여부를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브이알, 에이알 같은 경우에는 너무 몰입한다든지 리셋 증후군, 그리고 자극적인 콘텐츠, 브이알 내에서의 폭력이나 성추행 같은 잠재적인 역기능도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어, 네트워크 연결로 인해서 사이버 보안 위협이 증대되고 있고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소비자가 수용을 하지 않으면 기술 확산이 저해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마트카, 특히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는 특화 보험 상품을 개발한다던가 자율주행차 사고로 인한 책임을 명확화한다든가 이런 그 사회적인 불안 요인을 해소할 수 있는 정책 방안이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마지막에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 융합 서비스라는 것이 다양한 부처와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부처에서 융합 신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정책 드라이브를 건다고 하더라도 다른 부처에서 공감하지 않으면 실제로 융합 서비스가 활성화되기 힘들기 때문에 어, 저희가 대화하는 것처럼 부처 간에 친하게 지내면서 소통을 하고 협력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산업에 대한 관점을, 같은 관점을 공유하는 것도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많은 내용들을 짧은 시간에 말씀드리느라고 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희 원에서 나오는 프리미엄 리포트에 상세한 내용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